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우리 이번에는 코그모 또 보여드리죠. 자, 코그모 캐리 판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그모 캐리 이번엔 제대로 캐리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무난하게 인베를 먼저 가는데 이번 판은 진짜 제대로 된 캐리를 했어요. 다 녹였습니다, 코그모가. 인베 음, 별일 없이 끝나는 인베. 자, 이게 어제 했던 거라서 기억이 잘 안 나네. 볼베, 아, 볼베가 죽고 이렇게 끝났어요, 인베. 그리고 첫 번째 키 퍼블을 이제 세트가 먹었네요. 아, 그리고 제가 애쉬를 땄습니다. 우리가 블루팀이죠? 애쉬 오자마자 따네. 자, 이번 판은 애쉬가 되게 못했고, 제 누구야, 세나가 되게 잘했습니다. 그렇지만 코그모가 이겨버렸죠. 자, 봅시다. 그렇지, 잡고 툭 툭, 마지막 평타, 전멸 평타. 오케이, 잡았어. 우리 편 쓰레쉬가 잘하긴 했어, 이번 판. 보호막, 음, 세나가 잘하는 세나입니다. 어림도 없는, 어림없는 Q. 저 Q 맞습니까? 자, 여기서 무난하게 가는데 킬 나오는 걸 한번 볼까요? 어디서 나오나? 킬이 안 나오네. 에코가 왔습니다. 에코, 에코한테 바로 따였습니다. <laughs> 에코한테 바로 따이고, 이케시아식, 예, 아무런 의미 없었어요. 그러나 쓰레쉬가 음, 에코를 잡아줬습니다. 그 다음 킬, 또 킬 당하고, 음, 그 다음에 코그모 킬 없나요? 코그모 킬은 후반 가면 나옵니다. 거의 중반서부터 십일 분서부터 나옵니다. 네, 중반으로 가봅시다. 현재 상황 구 대 십삼. 라인전 거의 끝나고, 아, 라인전이 아직 진행 중이었는데 십일 분에. 근데 top이 이 차까지 밀린 상황이에요. 세트가 미친듯이 컸습니다. 세트가 지금 어딨죠? 자, 코어 벌써 모랑 나왔죠? 저는 지금 뭐 빌지워터 겨우 나왔는데, 음, 세트가 팔십삼에 사십삼. 그렇죠? 엄청 컸습니다.
이렇게 큰 상황에 라인전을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미드로 왔어요. 근데 에코가 들이대고 거기다가 야스오까지 들이대니까 예, 버틸 수가 없다. 바로 죽었다. 예, 그렇죠. 그러나 이캐시야식으로 야스오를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킬. 어, 지금 세트가 지금 깡패죠? 곰이 아무리 버텨봐야 곰은 금방 죽어버리고 세트가 또 달려와서 예, 육 킬 일 데스 세트. 지금 보는, 눈에 뵈는 거 없어요. 무조건 달려들죠? 그렇죠? 어이, 잡혔네? 바보. 자, 그러면 이번에 음. 지금 신드라가 미드에 있다가 봇으로 가 있는 상황이에요. 야스오가 좀 버겁나봐. 자, 그 다음에 킬 나오는 거 봅시다. 야스오가 오고 있죠? 자, 야스오 잡는 거 한번 봅시다. 어, 옆에 세 나왔어요. 그립, 그랩, Q, W, W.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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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공 발리고, 오, 그렇지. 예. 곰이 왔을 때 평딜로 무난하게 잡아줬어. 세나 깝죽거리는 거. 에코가 지금 신드라를 잡았는데, 그래서 코그모 어디 갑니까? 곰이 지금 용을 먹고 있어요. 자, 코그모. 그렇죠. 에코 잡습니다. 에코 W 평평평 평 넣으니까 반피 됐죠. 자, 자, 평평. 그렇지. 무조건 <laughs> W 키고 평타로 무조건 잘합니다. 한타 때 그 R 데미지가 굉장히, 궁 데미지가 굉장히 좋은데, 왜냐면 광역 데미지니까. 근데 거의 다 평타로. 뒤에 보십시오. 이게 다 코그모 킬입니다. 자, 그러면 후반으로. 자, 중반인데 지금 벌써 밀리고 있죠? 예, 엄청나게 밀리고 있습니다, 지금. 예, 세트가 십 킬 미쳤어요, 지금. 그러나 우리 코그모 사 킬, 코그모가 다 썰러 갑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코그모 얼마나 캐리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킬 엄청 많죠? 이거 기대하세요. 어떻게 킬을 하나. 자, 여기서 한타가 또 벌어지는데, 에코, 에코가 또 나대지죠? 그러나 나는 에코인지 모르고 평평 평, 그렇죠? 궁 죽었습니다.
이케시아식으로 마무리. 오케이, 에코를 복수했죠. 이케시아식으로 죽였어요. 그러나 제가 없으니까 어때요? 다 발리고 죽게 됩니다. 예, 곰 열심히 싸우지만 죽어버렸어요. 예, 다 발렸습니다. 다 죽었어요. <laughs> 다 죽었습니다. 다 죽었어요. 억제기도 깨지는 상황. 자, 보세요. 일 차, 적 일 차 타워 하나도 안 뿌개졌고, 우리 지금 개 털렸습니다. 미드 억제기까지 터지고, 삼 차 남아있는 거 없고, 아, 이제 이 차 타워 깨지고 있죠. 음, 용은 두 개고, 십구 대 삼십사. 그렇지. R, 평. 오, Q 어디다 써? 떡, 떡, 평. 그렇지. 모랑. 와, 저, 저, 방, 방어막 차는 거 봐. 음, 오케이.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육 킬이죠, 코그모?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애쉬 원딜 차이 엄청납니다. 그죠? 미드 차이도 나네. 야스오가 지금 백오십삼에 지금 구십삼이죠. 코그모 백이십이. 우리 편 말파 개못해요. 칠십이 뭡니까? 칠십이. 지금 세트가 지금 십일 킬 미쳤죠? 음. 신드라도 개못합니다. 곰도 못해요. 얘네 다 못해. 쓰레쉬랑 나만 조금 해. <laughs> 그 상태에서 지금 질질 끌고 있는 그 게임을. 얘네도 뭐 엄청 잘하는 것 같진 않아. 에, 에코 평타. 아, 에코 좀 잘하네. 구. 야스오가 이제 평타고 애쉬가 되게 못해요. 세나 좀 잘합니다. 이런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바론이 나왔죠? 네, 나는 나와서 바론 앞에서 애들이 깔짝거리고 있는데, 자, 저는 열심히 미드 슈미를 잡다가 다시 가서 싸움 벌어졌으니까 갑니다. R 궁, 궁, 궁 데미지 좋습니다. 궁 던져주고 던져주고 Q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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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야, 세트 녹이는 거 보여요. 세트 녹이죠? 세트 녹입니다. R, 그렇지. R, 궁. 아, 궁 맞았어. 궁 풀고, 그렇지. 평, 빌지워터, 오케이. 모랑이죠? 네. 봤습니까? 아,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네. 이 명장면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자, 갑니다. 우리의 코그모. R 던지고, 궁 데미지, Q 맞았죠? R, Q, 평.
평. 자, 톡, 톡, 톡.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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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어그로를 안 끌려가지고 프리 딜 나왔어요. 이백육십삼. 팍 맞자마자 풀어버리고 점멸 써서 Q 빌지워터를 맞았는데도 안 죽어요. 그래서 Q, W, 아, 평으로 잡았죠. 얘, 얘가 살짝 탱이 탱탱하네, 세나가, 그지? 모랑 맞았는데도 안 죽었단 말이야. 그 피로. 그죠? 그래서 바론을 먹어볼까요? 해가지고 지금 바론 try 하는데 아, 안됩니다. 신드라가 개념 없이 집에 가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 뭐 막을, 그럼 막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먹어요. 못 먹고 도망갑니다. 예. 애쉬 하는 거 없는. 자, 이렇게 말파 뒤질 것 같으니까 뺐어요. 확실히 라인이 엄청 안 좋기 때문에 뭘 할 수가 없습니다. 봐봐요. 아직도 일 차가 얘네들은 번듯해. 이십이 분인데 일 차가 다 살아있죠? 근데 우리는 타워 다 날라가고 <laughs> 네, 지금 억제기도 깨져 있는 상황. 아주 불리한 상황입니다. 이거를 해냅니다. 자, 이거를 해내는 모습. 자, 여기서 또 한타. 애쉬가 지금 밀고 있는데, 그렇죠? 세트. 아, 또 궁 맞았어. 세트, 세트, 세트. 그렇지. 루난, 루난에다가, 어우, 돈. 템을 어떻게, 모랑에 무대 루난이었어요. 네, 이렇게 갔어요. 괜찮은 템입니다, 이거. 이십오 대 삼십팔. 아무튼 엄청 불리한 상황이에요. 이것도 영점, 역전승입니다. 그렇죠? 이 정도면은 역전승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애들 죽기 바쁩니다. 예, 죽기 바쁘고. 세트 십이 킬, 예, 코그모 구 킬. 자, 일, 원탑이죠, 우리 팀에서. 세나 삼 데스. 세나 잘해. 얘 되게, 되게 잘합니다. 눈치껏. 야쏘가 못 크고 있어요. 그래도 씨에스는 일 등이네. 자, 그 다음 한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 앞에서 깔짝거리고 있어요, 지금. 용 먹냐 막느냐. 용 나왔습니다. 용 먹느냐 마느냐. 지금 열로 들어오고 저는 열로 들어왔어요. 그렇죠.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싸워요. 싸워요. 평, 평, 세나 죽입니다. 세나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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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죽이고 톡, 톡, 톡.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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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평타로 다 녹였습니다. 다 녹였어요. <laughs> 보셨죠? 지렸죠? 더블 킬? 다 죽고 그렇게 코그모만 남았다. 미쳤습니다. 아무도 <laughs> 코그모한테 어그로가 안 끌려. 이러면은 애들이 좀 못하는 걸 수도 있는데 한번 볼게요. 뭐하고 있었나. 볼베가 한 바퀴 돌아가지고 여기로 들어왔고, 자, 얘네들 뭐하고 있나. 특히 세트를 유심히 봅시다. 얘가 도대체 뭘 했길래 이렇게 잘 커놓고 하는 게 없이. 음. 볼베가 한 바퀴 돌아가죠. 용 먹기 시작합니다. 용 먹기 시작하고 볼베가 돌아가서 얘가 그래도 잘 들어갔어, 이니시. 어우, 말파, 말파가 세트 하나 띄우고 두 명의 탱커가 들어갔을 때, 어그로 끌렸을 때 딜은 거의 다 내가 넣어버려요. 나중에 딜량 보면은 제가 칠만 정도 나왔습니다. 어이구, 애들 잘하는데, 아이고, 그냥 코그모 딜이 팡팡 터지네요. 그죠? 다 죽입니다. 어우. 와, <laughs> 그냥 녹여버렸죠? 코그모를 잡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애들이, 상대방 애들이 바보네. 그죠? 코그모 잡을 생각을 안 해. 그러니까 다 발리지. 이쯤 되면 이제 십일 킬에 코그모 혼자 살았으니까 이제는 어그로가 끌릴만 하죠. 자, 봅시다. 다음 한타는 여기서 벌어집니다. 이렇게 세트한테 잡혀서 말파가 죽어버렸어요. 어우, 잡혔어. 물렸어, 물렸어. 오, 코그모 전멸. 오, 야쏘 날라왔죠? 어, 밀립니다. 아, 죽었는데? 이케시아식으로 세나 <laughs> 잡았어. 자, 아무도 없네요. <laughs> 이거는 끝나야 되는데. 이십팔 분에 억제기. 근데 지금 누가 나옵니까? 나오레가 말파 하나. 처음에 물렸던 놈. 세트 십사 킬. 코그모 십사 킬. 말파, 말파 나왔어요. 궁 있습니까? 궁 있어요. 오, 말파가 잘했네. 음, 잘 막아줬어요. 신드라 가고.
어우, 오, 막 들이대네요. 음. 자, 그 다음 한타는 어디서 나옵니까? 그 다음은 한타가 아니라, 예, 야스오 양민학사라는 것을 보여줘요. 이 씨에스 일 등 코그모 십사 킬 툭툭 오우 촥촥. 네, 보셨죠? 이렇게 야스오 잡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또 싸우게 되는데, 음, 또 금호금호 코그모 아까하고 같은 상황이 됐어요. 그쵸? 용, 레드 용 앞에서 쿵 받고 구평 알평 평평. 그렇지. 에코가 날 물었, 물었지만 나는 잡히지 않습니다. 오케이, 톡톡톡톡 녹여주세요. 음, 세나 톡톡톡. 아, 여기 딜을 못했네. 오케이, 녹였죠. 쿵 받고 알 데미지. 오케이, 사백오십. 어우, 에코가 나한테, 드디어 에코가 날 물었어. 그러나 몇 대 못 맞고 도망. 더블 킬. 음. 십칠 킬이 됐습니다. 바론 try. 음, 둘이서 먹었네요. 음, 간단하게. 간단하죠. 오케이, 또 잡았어요. 평평. 오케이. 킬. 아, 미쳤죠? 야스오가 또 날 물어보지만, 평? 풀 빼고, 예. 그냥 죽여버렸어요. 자, 보세요, 템. 피바, 무대, 모랑, 필멸자, 루난. 이제 집 갔다 오면은 이 신발을 바꿀 겁니다. 자, 집 갔다 왔어요. 신발이 가인이 됐어요. 십팔 킬. 에코 <laughs> 십팔 렙에 십육 렙. 상대도 안 되죠. 게임이 이제 기울었어요. 폭딜 코그모로 인한 얘네가 지금 뭐 이렇게 오는데 따로 놀잖아요. 한타가 안 되니까 이제 따로 오는 거야. 이제 한타 안 된다. 어, 그래? 밀어버리지 뭐. 밀어 밀어. 툭툭툭툭 그냥 없어지죠. 네, 삭제. 기지가 위험하니까 이제 얘네들 억제기 겨우 뽀개고 있는데, 어, 볼베 맞고 있고, 어, 나는 이거 뽀개고 기지 기방하러 갑니다. 자, 기지방어 갑니다. 오, 나 없이는 다 죽어요. 이렇게. 볼베가 살았으니까 얘네들 세 명, 세 명 살았죠? 세 명 루난으로 툭툭 치니까 삭제, 삭제, 삭제. 완전 삭제. 오케이. 보셨죠? 미쳤습니다. 이게 바로 폭딜. 야쏘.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 여섯 대. 나머지 루난으로 광딜이 들어가요. 광딜, 루난 광딜. 어, 시원시원하게 들어가죠. 파! 육팔이! 빠! 아, 저거 맞았으면 킬인데, 그죠? 아깝습니다. 또 바론이 나올 때까지 게임이 안 끝났어요. 그래도 역전을 시켰잖아, 그지? 사십칠 대 오십일까지 해서 게임 뒤집어 놨죠, 그죠? 이십일 킬 이백오십. 씨에스 전체 일 등. 킬 전체 일 등. 데스 구. 케이디에이 거의 지금, 음, 케이디에이 이제 역전이죠. 그래서 상, 상다, 상대 이제 top 억제기가 깨졌는데, 우린 미드 억제기가 없는 수준이고, 얘가 지금 이렇게 또 깨려고 하고 있어요. 잘 막고 있어요, 말파가. 말파도 이제 국밥챔이라 그냥 막 점점 국밥 먹더니 엄청 또 세졌어, 그냥. 응? 이게 비벼지죠, 이제. 이런 식으로 역전이 되는 거야. 이렇게 국밥챔들이 많을 때 코그모가 활동하기가 정말 좋죠. 캐리, 캐리하기 좋습니다. 구백, 구백 데미지 나오죠. 크리, 천 데미지, 천 나왔어, 천. 스마 데미지죠, 스마 데미지. 이거를. 그냥 한 번 쏠 때마다 스마 쓰는 거야. 이십이 킬. 어, 밤의 끝자락으로 바꿨어요. 그 가인 빠져가지고. 가인 빠지면은 템을 바꿔야죠, 한번. 돈이, 돈 많은데 뭐. 자, 오케이. 이제 끝났어요. 이제 더 이상 얘네 할 수가 없어. 내가 너무 컸기 때문에. 말파도 클 만큼 컸고, 야스오 십팔 렙 때도 아무 소용없죠. 세나 개못 컸어요. 십육 렙. 어, 애쉬 십오 렙. 원딜 차이 오졌죠. 원딜 차이로 끝났네. 예. 세트가 아무리 커봐야, 예, 탱커가 모임. 그죠? 코그모 하는 말, 탱커가 모임. 다 죽입니다. 아, 통쾌한 역전승. 아무리 밀려도, 예, 역전이 가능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